것이 끝이라면 하나님이 창조주로서의 실력이 부족하다는 뜻 아니냐? 내가 당하는 이 고난과 이해할 수 없는 이 현실까지 하나님이 싸안고 있지 않다면, 나를 놓지 않고 있다면, 그 하나님, 그렇게 해서 만나시는 하나님, 그 어두움과 고난과 절망에서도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신비를 알고 싶다. 이게 이제 대주제로 부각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뭘 하실까요? 우리가 잠시 받는 고난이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만든다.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잘했을 때보다 못했을 때 더 많이, 더 많이 깨닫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일부러 그러니까 죄를 짓자는 얘기냐? 그건 아니다. 그게 로마서 육 장 일 절 아닙니까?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 거하겠느냐? 그 말입니다. 죄 지으면 은혜를 더 준다는 말 아니다. 죄란 뭐냐? 하나님과 분리되는 거다. 네가 잘못할 때도 하나님이 너를 놓지 않는다. 너는 포기되지 않는 존재가 되어 있다. 그리스도와 묶여있고 죽음에서도 승리케 하실 거다. 그거 알고 네 인생과 내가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든든히 믿고 이겨라. 이겨라는 절대 기준을 만족시켜라. 진실되라. 이런 것보다 다른 차원의 답이지요. 뭘 믿으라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과 하나님의 신비함이 승리로 종합되는 하나님의 기적을 믿어라. 그 신실함을 믿어라. 이거죠. 그것이 어떤 때는 절대적인 규칙으로, 당연한 명분으로 선언되어야 할 것입니다. 어떤 때는 진실된 고백과 회개로 고백되어야 할 것입니다. 어느 경우에나 하나님 앞으로 한 걸음 더 라는 성경적인 권면 위에서 말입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인생이 여러분 주변에 있는 누구를 향하여, 그 누구란 이런 것입니다. 내가 사는 시대, 내가 사는 환경, 현실, 내가 처한 내 경우, 이 모든 것에 대한 하나님의 통치. 여러분 주변에 있는 여러분이 저지르지 않은 짐을 지게 만드는 여러분 주변의 짐들, 그리고 불확실한 여러분의 운명까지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승리케 하시지 못할 것은 없으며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 중에 우리를 손해보게 하는 것은 없다 라는 믿음으로 도망가지 말고 덤벼드셔야 됩니다. 고함질로 쫓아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넉넉히 감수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이겨내야 하는 것도 있고 감당하고 감수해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게 가지 못하면 늘 와서 절대적인 규칙을, 진실된 존재가 되어야 함을 가지고 싸우다 해가 집니다. 알아들으셨죠? 욥기는 결국 사십이 장에서 끝납니다. 우리는 몇 살쯤 되면 끝날까요? 각자 다르겠지요? 그러나 몇 장에서 끝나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유익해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으로 더 가까이 잡아 끄신다는 사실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이 일 아시는 여러분의 실존, 인생, 하루 책임과 믿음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깊이와 높이와 넓이와 측량할 수 없는 지혜와 무한하신 사랑과 능력과 성실하심을 이 저녁에도 고백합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이해할 수 없고 우리가 사는 시대를 이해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일하심도 이해가 되지 않아 두려워, 겁이나 억울해 비명을 지르기에 바쁩니다. 욥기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누구신지, 우리의 인생이 무엇인지 서서히 빛이 찾아듭니다. 감당하게 하시옵소서. 나를 용서하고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을 짊어지고 그리고 하나님 살라고 하신 우리의 이웃들 앞에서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 십자가를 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신비한 만나 주심과 깊이시고 높이시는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을 맛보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고 나누는 지경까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